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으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해야 할 가나안의 성읍과 군사들은 정탐꾼들의 보고에서도 알 수 있듯이 난공불락의 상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능히 승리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전쟁의 승패가 이스라엘의 능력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이미 그 땅에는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읍은 크고 성벽은 높고 견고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기골이 장대한 힘센 민족이었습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하는 말 중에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이같이 강하고 견고한 성읍을 가진 아낙 자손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는 누가 능히 아낙 자손들을 당하리요 라는 패전 의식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바로 이로 인해서 이어지는 말씀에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라고 모세와 아론을 상대로 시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이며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광야 40년 동안 온갖 기사와 이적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볼 때 비록 가나안 거민이 장대하고 강하다 할지라도 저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는 확고한 믿음이 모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신앙은 후일 다윗에게도 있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대결할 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하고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 역사적 사실은 오늘날에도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겸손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모세는 다시 이스라엘에게 강조하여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고 4절에 말씀합니다. 이 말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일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에 대하여 우리는 자신이 의롭고 선함으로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과 축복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만 우리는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릴 뿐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도 생각해보면 감사할 일입니다. 반만년 역사 속에 우리 민족은 무지하고 고달프게 살았습니다. 일제의 압제가 있었지만 해방을 이루게 하셨고 좋은 지도자를 만나 지금까지 자유와 부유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의롭고 무언가 잘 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이 시대에 살아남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펼쳐 나아가도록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아남게 하셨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지구의 한쪽 귀퉁이에 크지도 않은 나라가 침략당하고 나누어져 상처가 아물 시간도 없이 지내왔지만 그럼에도 끈질기게 살아온 우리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느끼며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의 역사가 유럽을 거쳐 아메리카로 그리고 아시아 동쪽 끝에 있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꽃을 피웠고 지금도 복음을 선도하는 세계의 교회로 세워져 있다는 것은 우리 민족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소망하며 신앙으로 이를 위해 더욱더 힘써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머지않은 날 남북이 통일되고 힘을 합쳐 다시 한번 복음을 세계에 전하는 나라로 우뚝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개개인의 신앙으로 더욱 무장하고 겸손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 땅에 이룩하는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그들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에서 몰아내셨습니다. 4절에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고 하셨죠. 모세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강조하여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 얼마나 많은 불순종의 길을 걸어왔는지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깨우치고 있습니다. 첫째로 마사의 사건이 있습니다. 마실 물이 없음으로 인해 원망하고 불순종한 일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수르광야 마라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마실 물이 없고 마라의 물은 써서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3, 4절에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라고 원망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한 나무를 그 물에 던져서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하게 하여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사의 사건인데 마라의 사건 직후에 일어난 사건으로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돌을 들어 쳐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 모세는 화난 상태에서 반석을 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여 마실 수 있도록 하였지만 이 일로 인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다베라 사건이 있습니다. 시내산에서의 1년여 정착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을 향하여 출발했는데 출발한 지 얼마 못 되어 일어난 사건이 다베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이유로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악한 말로 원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진중에 떨어지는 징벌을 받았습니다. 셋째는 기브롯 핫다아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의 생활이 노예와 노역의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탐욕을 품고 그곳에서 먹던 고기를 먹지 못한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한 사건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메추라기를 그들에게 보내주셔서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먹게 하셨지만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을 때에 큰 재앙으로 치심으로 탐욕의 무덤이 생기게 하신 사건입니다. 탐욕의 무리는 그들이 고기를 먹는 그 순간 징벌을 받아 그곳에 장사되고 말았습니다. 넷째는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시내산을 떠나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 이르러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의 정탐꾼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역하며 백성을 선동한 사건입니다. 정탐꾼의 임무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데 있었지만 오히려 그들은 보고를 하기보다는 백성을 선동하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선동을 당한 백성들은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고 그 결과 어느 때보다도 가혹한 형벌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는 정탐꾼들이 정탐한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 동안 유리하게 되었고, 또 하나는 사건이 일어난 그 당시를 기준으로 20세 이상 된 모든 사람이 광야에서 죽음을 당하게 되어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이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가 지난날의 사건을 들추어내면서까지 백성들을 훈계하는 이유는 그들을 파멸에서 건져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악함을 좌시하지 않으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장이며 실패의 지름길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교만함을 경계하시는 것은 가나안 정복으로 인하여 얻어지는 풍요로움에 도취되어 하나님을 향한 겸손과 말씀을 청종하는 순종의 믿음을 잊어버리고 교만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멸망을 받게 될 것을 염려하여 훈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은 그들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쫓겨나고 죽음을 당했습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의 실수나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의 실수나 죄를 즉시 망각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과 공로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과 순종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삶을 삽니다. 흔히 우리는 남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는 무엇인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자신이 누리는 행복과 축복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을 잘 섬긴 덕분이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는 자신의 의나 믿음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과 순종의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